안녕하십니까. 서경도락 대표 성현석입니다. 저는 이천팔 년도부터 장수가라는 브랜드로 외식업을 시작했고요. 프랜차이즈를 진행하는 과정에 이천십육 년도 소비 트렌드 변화 등의 이유로 평양냉면 전문점인 서경도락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평양불고기와 평양냉면을 전문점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동아일보 기사를 보면요, 평양 모란각에서 불고기 장사를 하지 말라는 기사가 나오는데요. 그 기사를 토대로 진짜 불고기는 한우였을 거고 달지 않았을 거고 직화 불고기였다라는 것을 착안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정부 지침대로 손소독제 비치 및 열체크, 명부 작성, 방역 등을 철저하게 실시하여 소비자들이 안심하여 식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고객분들에게 더욱더 만족시킬 수 있는 서경도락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